인사이트 함철민 기자. 그야말로 코로나와의 전쟁이다. 연일 의료진들이 바이러스와의 사투를 벌이고 있지만 치솟는 확진자들을 감당하기에 일손까지 부족한 상황이 벌어졌다. 지난 십일 대한간호사협회는 결국 코로나 환자를 돌볼 간호사들을 모집했고 사 일 만에 천사백십 명의 코로나 전사들이 지원했다. 십오 일 대한간호사협회에 따르면 선별진료소에서 검체 채취와 코로나 환자 간호 등을 돕겠다고 지원한 간호사는 지난 십사 일 십오 시 기준 일 지원 간호사 대부분의 배치가 끝난 것으로 알려졌다. 병동 환자를 돌보겠다고 지원한 나머지 천백십사 명에 대한 배치도 병원 상황에 맞춰 순차적으로 파견할 계획이다. 이번에 지원한 간호사 중 이십육 퍼센트는 올봄 코로나 병동에서 간호한 경험이 있는 사람이었다. 사백십 명이었다. 간협은 이 가운데 이백구십육 명의 명단을 중앙사고수습본부 측에 넘겼고 이들은 수도권 임시선별진료소로 파견된다. 현재 재직 중이지만 휴가 등을 사용해 현장에서 일하고 싶다는 간호사도 이십오 점 일 퍼센트로 나타났다. 의사들의 지원도 잇따랐다. 의협 관계자는 이번 수도권에서 대행 이전인 칠에서 팔월부터 겨울 코로나를 대비해 공고했었고 지난주까지 오백 명 정도가 모인 것으로 집계됐다고 밝혔다. 의사 파업 당시 국가시험을 거부했던 의대생 일부도 의료 봉사를 지원했다. 중수본 관계자는 의대생 이백오십 명 정도가 봉사하고 싶다는 의사를 밝힌 것으로 안다고 전했다. 앞서 올봄 코로나 사태 때 삼월 한 달간 총 삼천구백오십구 명의 간호사가 자원한 바 있다. 이제는 정부가 나서 코로나 십구 현장에서 바이러스와 사투를 벌이고 있는 간호사들을 위한 보상체계를 마련해야 할 때다. 전문가들은 파견 인력과 별도로 오랜 시간 코로나 병동에 배치돼 피로도가 쌓이고 체력 소진이 심한 간호사들이 이탈하지 않도록 하는 유인책이 필요하다고 입을 모으고 있다.